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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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누워있는 너, 밥 먹고 있는 너, 걸어가고 있는 너. 내가 이 역사 강의 삼 분으로 너 역사 개념 다 마스터 시켜줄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럽과 아메리카 국민국가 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국가는 통일된 영토 및 동일한 민족의식이나 이념을 지닌 국민을 바탕으로 일반적으로 국민주권으로 이루어진 국민, 근대적 국가예요. 그리고 이제 독일과 이탈리아의 통일이 있어요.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통일은 일단 이탈리아의 주도국은 사르데냐 왕국이에요. 그리고 주도 인물 및 전개 과정은 어, 카보우르, 카보우르가 나오는데 카보우르는 사르데냐 왕국의 재상이에요. 그리고 산업과 군대를 육성했고 어, 프랑스의 지원으로 오스트리아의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중북부 이탈리아를 통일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인물은 가리발디가 나와요. 가리발디는 의용대 붉은 셔츠단을 이끌고 시칠리아 등 시칠리아 등 남부 이탈리아를 남부 이탈리아를 어, 남부 이탈리아를 어떻게 하냐면은 남부 이탈리아 정복해요. 그리고 이제 사르데냐 왕에게 헌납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결과는 이탈리아 왕국을 통일시켜요. 탄생시켜요. 그게 천팔백육십일 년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독일의 통일은 독일은 주도국이 프로이센이에요. 그 주도 인물 및 전개 과정은 일단은 관세동맹이 나오는데 관세동맹은 정치적, 정치적 통일, 경제적 통일과 근, 국민 국가 기반을 마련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비스마르크의 철화 정책이 나오는데 철화 정책은 철과 아, 군비 확장을 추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스트리아를 격파하고 오스트리아를 격파하고 북독일 연방을 결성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프랑스와의 전쟁을 한 다음에 남독일을 통합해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 그리고 나서는 독일 제국이 수립돼요. 언제? 천팔백칠십일 년 때. 이때 프로이센 왕 빌헬름 일 세가 제국 황제로 즉위돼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의 개혁으로 넘어가는데 러시아의 개혁은 이제 십구 세기 러시아의 상황은 너무 후진성이었어. 왜? 차르의 전제 정치를 실시했고 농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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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령이 아니라 농노 해방령 하면 안 돼. 농노 해방령이 아니라 농노제를 실시했어요. 그래서 너무 후진 거야. 그치? 그래서 이제 러시아 개혁을 노력했어요. 어, 첫 번째로는 청년 장교들의 봉기가 일어났는데 어떻게 했냐? 청년 장교들의 봉기는 자유주의, 자유주의 운동에 영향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게 제일 큰 계기가 뭐냐면은 나폴레옹 전쟁에 참전한 것이 가장 큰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입헌군주제를 실시했고 농노제 폐지를 주장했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어? 실패했어. 그리고 남아 정책이 일어났는데 남아 정책은 음, 니콜라이 일 세가 흑해 진출을 시도해요. 그리고 오스만 제국과 크림 전쟁이 일어났는데 패배해요. 왜 패배했냐? 러시아의 남하를 우려한 프랑스와 영국이 오스만 제국을 다 지원해준 거야. 그럼 어떻게 러시아가 당연히 패배할 수밖에 없지. 그래서 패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알렉산드르 이 세 시기가 오는데 알렉산드르 이 세 시기는 농노, 농노 해방령 등 내정개혁을 단행시켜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식인들의 분화로 운동, 농민계몽 운동을 하고 성과가 미미했어요. 성과가 별로 좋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알렉산드르 이 세를 암살해요. 그리고 이후 전제정치, 전제정치 강화 및 자유주의 운동을 탄압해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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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쿠키 영상 보고 가. 너, 밥 먹고 있는 너, 걸어가는 너. 뭐였냐? <laughs>